조약돌 수학학원 중학교 2학년 1학기 10번에 10쪽에 6-2번 분수 144분의 a를 소수로 나타내면 유한소수가 되고 기약분수로 나타냈더니 b분의 5가 된대요. 이때 b의 최소값을 구하시오. 자, 이거 다른 문제보다 조금 더 어려운데 보시면 일단은 144분의 a를 소수로 나타낸다고 했으니까 유한소수가 돼야 되려면 분모를 소인수분해 했을 때 2 또는 5 있어야 되죠. 그래서 144를 소인수분해하면 12 곱하기 12니까 43, 43. 그러니까 2가 4개, 3이 2개. 분의 a. 자, 그러면 얘가 유한소수가 되려면 얘가 없어져야죠. 3 2개가. 따라서 a는 9의 배수가 돼야 되겠죠. A는 9의 배수가 돼야 되고. 자, 그러면 a는 9의 배수인데 보면은 a는 두 자리의 자연수이다라는 말이 있어요. 그러면 a가 될 수 있는 숫자는 9의 배수 중에서도 9를 제외하고 18, 27, 뭐 36 가다가 90, 99까지. 그럼 99 이상인 또 그 9의 배수는 안 되죠. 그러니까 a가 될 수 있는 숫자는 이렇게입니다. 18부터 99까지의 9의 배수예요. 자, 그럼 이 숫자 중에서, 자, 이제 잘 들어야 돼, 여기를. 그러면 저기 숫자 중에서 원래 보통 다른 문제 보면은 이게 숫자가 하나나 두 개밖에 안 나와서 집어넣어서 그냥 A, B 뭐 이렇게 찾았는데 주어진 조건에서 A 값이 한 개밖에 안 돼서 집어넣어서 그냥 계산하면 되는데 얘는 말이 조금 어려워. 잘 들어봐. 이렇게 돼 있을 때, 자, 이 B가 최소가 돼야 된대요. 그러니까 A가 여러 개 들어갈 수 있는 거야. 이렇게 다. 이 숫자들 다 들어갔을 때 B가, 자, 이게 기약분수, 위아래가 약분되면서 분자는 5가 되고 그때 그럼 B값도 여러 개 나올 거 아니야. 그때 B의 최소값을 구하라고요. 그럼 우리는 근데 다 낼 수는 없잖아. 그러니까 B의 최소를 구하라고 했는데 우리 분수에서 분모가 최소면 분수는 최대예요. 다시 분모가 최소면 분수값은 최대가 돼야 됩니다. 그럼 따라서 얘도 분수, 요 두 개 같은 거니까 B가 최소가 되려면 이 분수값이 최대가 돼야 돼요. 그럼 이 분수값이 최대가 돼야 돼요. 최대이면서 이제 주어진 조건들 만족해야 되겠지. 그러니까 최대가 돼야 되니까 A는 분자에 있으니까 큰 숫자부터 집어넣어서 5 나오는 B값 찾아주면 되는 겁니다. 그래서 A에다가 99부터 넣어보는 거예요. 가장 큰 숫자. 주어진 조건에서의 99 넣어보면 144분의 99는 근데 뭘로 약분되지? 9로 약분되나? 9로 약분하면은 16분의 11.
더 이상 약분 안 되죠. 그럼 b분의 5꼴이 안 나오잖아. 그러니까 분자가 똑같지 않잖아. 얘는 안 된다는 거예요. 얘는 안 된다는 거예요. 그럼 그 다음 숫자로 가야지. 분자도 5도, 그러니까 얘가 기약분수 최대가 되면서 약분돼 가지고 분자가 5가 돼야 돼요. 그래서 다시 이번엔 90 넣어주면 90으로 갑시다. 99 안 되니까 그 다음 숫자 90 넣어보면 144분의 90. 얘는 약분하면 9로 약분하면 16분의 10, 2로 약분하면 8분의 5 나오네요. 얘가 이제 b분의 5인 거니까 b는 8. 그래서 조건 만족되잖아. 다 만족되잖아. 큰 숫자부터 가고 있으니까. 그래서 우리가 a는 90이고 b는 8이라는 걸, 아이고, a는 90이고 b는 8이라는 걸 우리가 알 수 있겠죠. 그러니까 여기서 포인트는 다른 문제들 비슷한 거 보면 기약분수가 되도록 하는 a가 9의 배수다 이런 거 찾고, 보통 뭐 이렇게 뭐와 뭐 사이다, a는 누구와 누구 사이다 해서 숫자가 한 개만 돼서 집어넣어서 그냥 계산하면 돼. 근데 얘는 조금 더 어렵게 나온 게 a가 여러 개가 나와요. A가 여러 개 나오고 말을 좀 어렵게 했어. 144분의 a가 b분의 5가 되는데 b가 최소. 그럼 이걸 다시 b가 최소면 분수값은 최대예요. 우리 분자가 고정돼 있을 때 분모가 최소면 분수는 최대입니다. 그럼 따라서 얘도 가장 큰 값 최대돼야 돼. 같은 거예요. 는이잖아. 이 분수값이나 이 분수값이 같은 거니까 얘도 최대가 돼야 되니까 A가 큰 숫자부터 넣어보는 거라고요. 큰 숫자. 큰 숫자. 근데 그렇다고 무조건 제일 큰 숫자가 되는 것도 아니고 큰 숫자 넣어서 약분해서 분자가 5가 나오는 숫자 중에서 가장 큰 B값 찾는 겁니다. 그래서 큰 숫자부터 순서 넣어서 99 넣었더니 안 되고 90 넣었더니 되니까 그래서 A는 90이고 B는 8이에요. 조건 만족하는 게. 자, 이거 여러 번 반복해서 보면서 꼭 문제를 이해하고 넘어가세요.